분리수거장에서 주워온 IBM ThinkPad 노트북입니다. 먼저 외관을 살펴보겠습니다. 전면 커버 맨 오른쪽 아래에는 IBM ThinkPad 로고가 각인되어 있네요. IBM 빨간, 초록색, 파란색 IBM 글자가 눈에 띄네요. 맨 위쪽 오른쪽에는 블루투스와 배터리, 전원 표시등이 있고 왼쪽에는 전 주인이 동호회 스티커를 붙이고 갔네요. 단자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USB 2.0 단자하고 SVDO TV 출력 단자. 요즘 HDMI가 대중화된 지 오래돼서 사라진 지 꽤 오래됐죠. 옆에는 모뎀 단자, 전화선. 지금은 사라진 지 오래됐고 그 옆에는 인터넷 단자가 있습니다. 오디오 단자가 있고 2000년대 노트북답게 PCMIC 슬롯이 달려 있습니다. 여기는 D-Sub 모니터 출력 단자가 있고 DVD ROM CD-RW Combo Drive가 있습니다. 이거 싱크패드의 주요 특징인 ODD는 분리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레버를 당겨서 분리가 됐습니다. 2005년식이네요. ODD를 다시 넣어주고 원상태로 복귀합니다. 됐고요. 뒤에도 단자가 있는데 전원 포트와 옛날 프린터 parallel 포트입니다. 뒷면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커버는 하드디스크 커버이고 제품 정보가 눈에 띄네요. 싱크패드 타입 1846A59 2006년 2월에 제조되었다고 나오고 그 위에는 Windows XP Home Edition 정품 라벨이 붙여 있습니다. 이 포트는 도킹 스테이션이 단자고 배터리는 옛날 노트북답게 탈착형이네요. 이제 노트북 덮개를 열어볼 건데요. 2000년대 이전에 생산된 노트북들은 위와 같이 열림 레버가 있는데요. 이거를 열어야 당겨야 노트북이 열리네요. 디자인은 전형적인 싱크패드 디자인이네요. 모델명은 R52라고 되어 있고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 num scroll Caps Lock, 하드디스크 전원 표시등 같은 게 있고 싱크패드의 주요 특징인 키보드 사이에 track point, 즉 빨콩이 들어가 있네요. 위에는 Access IBM 버튼하고 볼륨키와 전원 버튼이 있고 마우스 버튼이 두 개로 되어 있네요. 밑에는 터치패드도 있고, 인텔 Centrino 로고와 ATI 외장 그래픽 로고, 윈도우 XP 로고가 있는데 그게 지워졌네요. 여기는 지문인식기도 있고 여기도 IBM ThinkPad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어댑터도 IBM 로고가 각인되어 있네요. 이제 켜보겠습니다. 네, 지금 어댑터 연결했고 불이 들어오네요. 전원을 한번 켜볼게요. 키자마자 팬 소음이 엄청 큰데, 오, 심각하네요. 팬 상태가. 이상한데 CMOS 배터리가 다 나가서 날짜를 다시 설정해야 될 텐데, 지금은 2025년 1월 5일 시계 있고, 바이오스 버전은 2006년 12월 6일에 제작된 1.29 버전이고, CPU는 펜티엄 M, 메모리는 1기가 램이 들어가 있고요. 옛날 노트북답게 클래식 인터페이스의 바이오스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얘는 startup은 boot 장비가 있는 거고, ID DVD Combo Drive가 있고, 하드디스크는 히타치 60기가 건데 아마 IDE 방식일 겁니다. 설정 저장했고 다시 재부팅합니다. 얘도 팬 소음이 또 심하네. 팬 에러가 뜨는데 ESC를 눌러주면 됩니다. 안 누르면 전원이 바로 꺼지거든요.
윈도우 XP가 나오네요. 팬소음이 엄청 심한 거 봐서는 전 주인이 제대로 관리를 하지 않았던 모양입니다. 윈도우 XP 시작하면 보이고 IBM 순정 바탕화면이 보이네요. IBM 노트북의 주요 특징인 작업 표시줄에 배터리 표시등이 잔여 표시량이 있고요. 하지만 이 기종은 배터리가 방전된 지 오래돼서 작동을 하지 않네요. 유선랜과 무선랜. 무선랜이 있어서 인터넷 무선으로 죽일 수 있는데 다만 옛날 거라서 속도가 좀 느릴 수도 있어요. 내장 사운드는 사운드맥스 거고 Windows XP Home Edition Service Pack 3 IBM 주식회사 인텔 펜티엄 M 1.86MHz 1기가 메모리. 장치 관리자를 보면 내장 유선랜이 브로드컴 기가비트고 무선랜은 인텔 Pro Wireless 2915 AVG 칩셋이 들어가 있네요. 디스크는 히타치 60기가 거고 IDE 방식. 그래픽카드는 ATI 라데온 X300이 들어가 있네요. 빨콩도 잘 움직이네요. 모뎀 IBM 내장 모뎀이고 블루투스도 지원하네요. 칩셋은 인텔 915PM 칩셋이 들어가 있네요.
펜티엄 M 1코어 1스레드고 biometric은 지문인식기네요. PCMRC 어댑터 리코 거네요. IBM 순정 버전 윈도우 XP가 적용되어 있어서 복원 영역 있는지 모르겠네요. 디스크 관리에서 순정 복구 영역 잘 살아있네요. 해상도는 1024 768, 지금 못쓰는 해상도죠. 어댑터 라데온 X300 128메가 그래픽카드가 있네요. Access IBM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유지보수 메뉴가 간단하게 보이네요. 하드는 60기가고 고급으로 들어가면 Windows XP Home Edition 무선랜 속도 최대 54메가로 나오네요. 요즘은 기가비트 인터넷도 많이 나옵니다. 인터넷에 들어가 보겠는데 인터넷 익스플로러 더 이상 안되죠. 구글은 들어가지는지 계속 탐색. 안타깝게도 접속이 안되네요. 구글은. 할 게 없으니까 컴퓨터를 끄겠습니다.
네, 꺼졌습니다. 이상으로 2005년식 IBM ThinkPad 노트북 리뷰를 마칩니다.